Never give up, never stop. 여러분 안녕하세요. NJNSTV의 박성훈입니다. 퇴사하고 싶으신가요? 제가 너무 시작부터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한 것 같긴 한데 정말 많은 직장인들이 퇴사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퇴사하고 싶은 이유는 정말 다양하지만 퇴사를 못하는 이유는 거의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이 돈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퇴사를 하고 과연 돈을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좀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한 고민이 많기 때문에 퇴사를 못하는 건데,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할 주제는요, 다음 두 가지 케이스에 해당하는 분이라면 반드시 보셔야 될 영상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내가 아직 퇴사까지는 아니지만 회사를 다니면서 사이드로 좀 부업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퇴사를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기술을 활용해서 프리랜서라든가 1인 기업가로 좀 활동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꼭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강력한 퍼스널 브랜딩을 위한 5가지 체크리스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퍼스널 브랜딩에 대해서 들어본 적은 있지만 구체적으로 이게 뭔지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개념은 좀 약합니다. 일단 퍼스널 브랜드라는 건요, 그냥 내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게 뭐 유명인도 아니고 내가 뭐 퍼스널 브랜딩가 필요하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쉽게 얘기하면은 사람들 머릿속에 내가 어떤 존재로 인식이 되는가, 그냥 그게 퍼스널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머릿속에 인셉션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영화 인셉션을 보면은 그 주인공이 상대방의 머릿속에 들어가가지고 의식을 조작하잖아요. 어떤 이미지나 생각을 가지게 만드는 게 인셉션인데, 여러분들 이 퍼스널 브랜딩을 내가 이 고객들 또는 잠재 고객들 머릿속에다가 인셉션을 한다 생각하시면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인셉션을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사람들 머릿속에다 어떻게 나라는 브랜드를 심을 수가 있을까요? 가장 빠르고 편리한 방법이 다름 아닌 SNS 채널입니다. 뭐 SNS 채널이라고 하면은 유튜브도 있고 블로그도 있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브런치 정말 다양하게 있죠. 어쨌든 중요한 거는 SNS 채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출판이 가장 강력한 퍼스널 브랜딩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맞지만 출판이라고 하는 거는 처음부터 접근하기 너무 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하고 빠르게 시작할 수 있는 게 바로 SNS 채널의 운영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콘텐츠의 특성이라든가 내가 앞으로 상대하고 싶은 고객들이 잘 많이 있는 그런 SNS 채널을 선택해서 거기에다 자신의 콘텐츠를 올리는 게 이제 퍼스널 브랜딩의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퍼스널 브랜딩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SNS 채널을 운영해야 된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럼 여기서 퍼스널 브랜딩을 위한 첫 번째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 채널은 온라인 상점과 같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운영하고 있는 SNS 채널을 온라인 상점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올리는 콘텐츠는 상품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콘텐츠를 보러 오는 사람들, 구독자나 방문자 같은 경우는 고객이 되겠죠. 이 생각이 왜 중요하냐면 내가 상품을 올린다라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은 어떤 고민을 하게 될까요? 잘 팔리는 상품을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잘 팔리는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슨 고민을 해야 되나요? 뭘 좋아할까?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그리고 뭘 좋아할까를 고민하다 보면은 누가 살까? 누가 어떤 걸 좋아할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마인드셋 자체가 완전히 다른 겁니다. 내가 그냥 SNS 채널을 한다, 사진 하나 올리고 영상 하나 올리고 글 하나 올린다, 그런 생각이 아니라 내가 진짜 비즈니스를 하고 나만의 브랜드를 만든다면 나는 어떤 상품을 만들어야 될까? 그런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이 SNS 채널을 운영할 때는 내 채널의 하나의 온라인 상점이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체크리스트의 내용이 내가 운영하는 SNS 채널은 온라인 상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라는 거였는데, 두 번째 체크리스트는 뭐냐면, 그렇다면 내가 운영하고 있는 가게는 어떤 가게인가, 무엇을 판매하는가입니다. 이 두 번째 체크리스트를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의 가게는 김밥 천국인가요? 아니면 스시 전문점인가요? 제가 한 번은 외국인 친구를 데리고 김밥 천국에 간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외국인 친구가 김밥 천국의 메뉴를 쫙 보더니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왜냐면은 그 김밥 천국 메뉴판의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 거의 한 50가지 되는 것 같은데 저한테 여기 셰프가 몇 명이야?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셰프 저기 주방에 있는 아줌마 한 분이야 라고 말했더니 엄청 놀랐습니다. 그 셰프 한 명이 어떻게 이 많은 요리를 다 만드냐고. 반면에 아주 유명한 스시 전문점도 있습니다. 이 스시 전문점에 가면은 스시만 나오죠. 스시만 나오는데 한 끼 가격이 20만원, 30만원, 100만원 또는 돈을 주고도 못 가는 그런 스시집도 있어요. 반면에 김밥 천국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 두 개의 차이는 뭘까요? 한 곳은 특화되어 있지 않고 전문적이지 않습니다. 그냥 이것저것 다 해요. 근데 한 곳은 굉장히 특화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온라인 상점을 운영해요. 여러분이 퍼스널 브랜딩을 위해서 SNS 채널을 운영한다고 하면은 김밥 천국 같은 채널을 운영하실 건가요? 아니면 스시 전문점 같은 그런 채널을 운영하실 건가요? 아, 잠깐. 저 김밥 천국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합니다. 그냥 비유를 든 것 뿐이에요. I love you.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바로 전문성입니다. 내가 채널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적어도 처음에는 일관된 어떤 자신만의 상품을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돼요. 나는 이런 것들을 계속 생산하고 있다. 이런 콘텐츠를 계속 만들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이 사람은 여기에 전문성을 가지고 있구나. 아, 이 사람은 여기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고 이걸 잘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SNS 채널에서 사람들에게 어떤 콘텐츠를 보여줄 건가요? 이 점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체크리스트는요, 누구에게 영향력을 미칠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일단 첫 번째에서 보면은 온라인 상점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생각으로부터 모든 게 지금 다 파생되고 있는 거거든요. 첫 번째 질문이 내가 어떤 상품을 만들까, 그리고 어떤 고객이 올까라는 거였죠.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이 상품에 대한 거였고 세 번째 질문이 고객에 대한 거였습니다. 내가 누구한테 영향력을 미칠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돼요. 인플루언서라는 말은 말 그대로 influence, 사람들한테 영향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리고 브랜드라는 것은 곧 영향력을 의미를 해요. 세일즈라는 것은 사람들을 말 가지고 설득하는 거고, 마케팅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매체라든가 방법을 동원해서 사람들한테 알리는 겁니다. 반면에 브랜드라는 것은요, 사람들 머릿속에 영향을 미치고 인식을 시키는 게 이 브랜드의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퍼스널 브랜딩을 한다, 그리고 나만의 비즈니스를 한다 라고 생각했을 때는 과연 누구에게 영향력을 미칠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은 여러분이 만드는 콘텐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드는 상품으로 누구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싶은가요? 그리고 그 누군가가 어떤 행동을 하길 바라나요? 이게 바로 세 번째 체크리스트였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요, 좀 주의사항에 가깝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과연 나는 하나의 일관된 느낌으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느냐, 이 내용이 바로 네 번째 체크리스트입니다. 특정 이미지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간이 필요합니다. 일정 기간이 소요가 되는데 이 기간 동안에는 반드시 지속적으로 일관된 느낌의 메시지를 전해줘야 돼요. 그래야 사람들 머릿속에 아, A는 B구나 라는 연상 회로가 작동을 하게 됩니다. 특히 초반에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이 초반에 그런 이미지를 잘 쌓아 놓으면 나중에 그런 이미지가 없더라도 사람들 머릿속에는 기본적인 틀이, 여러분에 대한 기본적인 틀이 잡히게 되는 거죠. 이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건요, 다름이 아니라 내가 이 자리에 없을 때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기억하느냐에 대한 문제거든요. 내가 이 방에 없을 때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할까? 그게 바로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여러분이 비즈니스라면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해야 되는 거죠, 이 고객들한테. 그러면 고객들의 머릿속에 이 상품이나 서비스는 과연 어떤 존재인지, 또는 나라는 사람, 이 대표라는 사람, 또는 이 회사라는 게 과연 어떤 식으로 사람들의 머릿속에 형성이 돼 있는지를 여러분이 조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과정이 일관의 느낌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색을 활용할 수도 있고, 뭐 장소를 활용할 수도 있고, 디자인 요소를 활용할 수도 있고요. 다양한 요소를 활용해서 사람들한테 일관된 메시지를 전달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시작을 하기 전에는 컨셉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컨셉이 확실하면은 이 컨셉을 바탕으로 일관된 메시지를 주는 게 훨씬 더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이 네 번째 체크리스트는 과연 나는 일관된 메시지를 사람들한테 전달하고 있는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 체크리스트는요, 과연 누가 어떤 상황에서 나를 검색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말은 바꿔 말해서 어떤 사람의 어떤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앞으로 비즈니스를 해요. 그러면 과연 누구의 문제를 풀어줄까요? 그리고 입장을 바꿔서 누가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나를 떠올리게 만들어야 될까요? 이 질문을 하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스마트 스토어를 참 많이 해요. 사람들이 스마트 스토어로 자꾸 이제 셀러가 되고 싶어 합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 스토어를 하는 사람들이 만약에 디자인에서 고민이 있다면 뭘까? 뭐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만들까? 그런 고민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그런 식으로 찾아 들어가서, 아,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데 디자인을 고민하는 사람이라면 나를 떠올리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전략을 생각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퍼스널 브랜딩에서 나를 분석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에 대해서 알아야 나를 브랜딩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궁극적으로 이 퍼스널 브랜딩의 목적은 더 많이 팔기 위함입니다. 똑같은 일을 하고 더 많은 돈을 받기 위해서, 그리고 똑같은 일을 하고 더 많이 발견되기 위해서 퍼스널 브랜딩을 하는 거잖아요. 결국 이 비즈니스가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건데, 비즈니스가 잘 되기 위해서는 내가 좋은 상품을 만드는 것보다도 내 상품을 사줄 사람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다섯 번째 체크리스트가 누가 어떤 상황에서 나를 검색할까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과연 어떤 잠재 고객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어서 나의 어떤 서비스를 이용할까, 이런 질문을 계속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솔루션을 찾아냈으면은 그 다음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곳에다가 광고를 해야겠죠. 이런 모든 과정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다섯 번째 질문 체크리스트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네, 오늘은 자신만의 비즈니스를 시작하기 위한 5가지 퍼스널 브랜딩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아래 질문에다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앞으로 올라올 콘텐츠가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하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르고 편하게 콘텐츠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삶과 비즈니스에 가치를 더하는 유익한 콘텐츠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